아까 전에.
언제까지나 괜찮. 너와
어, 다행히, 어, 다행, 어, 다행, 아, 피 한 칸밖에 없었어.
함께만. 뽀로로? 뽀로로 배고팠어? 아카펠라 배고플 땐 듣는 노래. 크롱이 길어졌어요. 네 무릎 발 바. 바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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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네 어깨 무릎 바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 꼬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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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르 고파 네 어깨 무릎 배고파 네 어깨 무릎이 고파 파 파 파 파 파 배고파 파파파파파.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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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안 배고.
아닌데 아닌데 너한테 어울리는 송이 하나 있지.
뭔데?
뭔지 알아?
우진아!
바로 이 노래야.
우진아, 내가 널 지켜줄게.
뽀로로야.
아니야.
누구시유? 니가 어, 뭐.
먹으면서 놀아. 나 먹고 싶어.
하나 더 줄까? 우진이 것도 줄까?
아니야.
아니야? 하얀색 그대로 더 있어?
<laughs>
와, 우진이랑 딱 어울리는 똥이다. 너 내 폰이야. 손대지 마.
하지마, 하지마.
이거 누구 거야?
뭐?
니 거.
나 안 먹었는데.
우리가 안 먹었는데. 우리가 먹었는데 왜 지키다.
저거 먹었음.
아, 너가 먹었으니까 너가 다 먹어.
야, 사다리 있으면 사다리 좀 주라. 멍청아.
내가 널 지켜줄게.
왜 근데 이상.
와.
겜부링이. 아? 겜부링이. 어린이 아기가? 과연? 어린이? 와, 딱 어린애들 같다.
안녕하세요.
철골렘 소환했어.
일단은
우진아, 나 철골렘 소환했어.
어디? 어, 철골레 때려서 죽여볼까, 그냥?
아니, 철골렘 우리를 지켜주잖아. 우리가 싸울 필요가 없어.
아닌데, 그냥 뚝 패버려가지고 그냥 체력이 얼어서.
아니, 그럼 우린, 우진아, 그럼 우린 싸워야 해.
개꿀잼.
철골렘은 우리, 우리, 우리가
나는 그냥 장비 다 만들 수 있어. 철, 철칼이랑 철곡기랑 빼고.
철도끼 만들 수 있죠, 난?
야, 뚜까 팼냐? 정쟁이니까.
정명자 죽이면 철도끼 나오죠?
Yes, yes, yes. 난, 나는 그냥 죽이고 있어.
우진아, 우진아, 먹으라. 아니, 철골렘 죽이면 우리가 싸워야 해. 너 싸우기 귀찮지?
아니?
안 귀찮아? 그럼 나만, 나만 철골렘한테 부탁한다.
야, 꽃도 준다. 꽃도 줘.
어, 철이랑 꼴, 꽃들 때리. 그건 아니고.
날갈래비 참아. 난 그냥 당, 평화 정쟁이야, 이거. 영상 끝났으니까. 안녕! 뚠뚠 빠라빠라빠.
어, 내가 다 뜯어 먹었다. 내가 박스 다 뜯어 먹었다.
어? 간양이 불을 때려버리고.
불알 안 때려온대, 나.
나 다이아몬드 봐봐. 사십, 아니 육십사 개. 육십사 개.
응, 너 꺼낸 거 다 알죠?
안 꺼냈어. 아까 전에
내가 찾는 양은.
형아, 우진이 거짓말 쳐.
씨알아서 꺼냈어요.
꺼냈는데 안 꺼냈다고 거짓말 쳐.
어, 그때는 아, 그때 이렇게 하면 돼.
내가 처음부터 내가 걸,
어, 유튜브는 어, 유튜브는 거짓말하면은 안 돼.
야, 그 있잖아. 나 아까 전에 꺼냈어. 사실은. 깜짝 놀랐지. 야, 빨리 와라. 강으로 빨리 와라.
나 안 할 건데.
아, 궁수의 전사 할 사람.
어쩜.
아, 하고 싶은 게임 할 사람.
김우진 티비.
어. 아까 전에 위에 올라간, 위에 이거 같은데.
오빠, 우리 집에서 넷플릭스 보고 갈래?
진짜 넷플릭스만 봤다. 다음 티비.
이거. 내가 이거 찍었어, 옛날에. 아주 옛날 집에. 찍었어. 아주 옛날 집에서.
완전 재미없다. 김호진 티비 이거 아니나?
너 그거 아니야.
아, 이, 이 김호진은 아니고, 이건
김호진 트로피 팔천 원 찍기라고 해봐.
어, 광현이다. 광현아, 니 영상.
우진 티비.
수상한 탈출맵.
나 이거 맞지?
아니? 아니야.
너 하데스 없어?
어, 하데스 왔어.
목줄 전화 특술감.
여기 형아야? 이건?
아니다.
너 같이 하자, 수상한 탈출맵.
그거.